다가오는 은퇴가 막연히 불안한 가운데 주위에 병들고 기댈 곳 없어서 힘겨운 노후를 보내고 있는 노인들을 보면 남의 일 같지가 않습니다. 2021년 통계청 가계금융복지조사 결과에 따르면 노후 대비가 잘 되어 있는 가구는 8.9%, 잘 되어 있지 않는 가구는 39.4%, 전혀 준비가 되지 않은 가구도 14.8%이며 준비가 되지 않은 가구 비율은 전년 대비 증가했다고 합니다. 내가 전혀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가구에 속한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나의 적정 노후 생활비는 얼마인지, 90만 원 이상은 들어올 수 있는지, 이미 은퇴를 한 상태라면 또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지, 이 불안함을 해소하고 노후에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오늘은 꼭 알아야 할 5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경우 노후 빈곤은 안타깝게도 자녀로부터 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노후 대비는 자녀와의 관계 설정을 잘하는 것입니다. 자식을 대신해서 죽을 수도 있는 것이 부모이지만 이제 그 자녀가 20살이 넘어 성년이 되었다면 내 마음에서 자녀를 분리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버드대학 경제학과 맨큐 교수는 2008년 2월 3일 뉴욕타임즈의 나의 생일 소원이라는 기고문을 통해서 나의 50회 생일 소원은 100살 생일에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녀는 보살펴야 하는 존재라는 생각이 부모의 머리에는 각인이 되어 있지만 내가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거나 요양시설에 가야 할 때 자녀가 아무 경제적 부담이 없도록 해주는 것, 그것이 최고의 사랑이자 부모로서 가야 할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녀가 결혼할 때 무리한 대출을 받아서 집을 장만해준다거나 자녀가 사업한다고 집까지 담보 잡혀서 돈을 대주는 일은 양쪽 모두 불행해지는 선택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식에게 올인하고 나서 나중에 짐이 되는 부모는 되지 않겠다라는 결심이 무엇보다 필요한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제 실질적으로 내가 노후 생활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모두 집 한 채가 전재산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노후 대비는 주택연금을 잘 알아보고 활용하는 것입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에 들어가서 확인해보면 5억짜리 아파트 한 채는 55세에 받기 시작하면 80만원, 65세면 120만원, 75세면 190만원 정도 매월 종신으로 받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내 아파트가 연금이 정확히 얼마가 나올지는 쉽게 확인 가능하니 이것을 먼저 꼭 체크해야 합니다. 주택연금에 대해서 흔히 잘못 알고 있는 사실이 대출이 없어야 주택연금을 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나중에 집값이 오르면 손해라고 알고 있는 경우인데 대출이 있어도 신청이 가능하며 나중에 집값이 올라도 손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가령 5억짜리 집을 1억 5천 대출 받아서 구입한 경우 30년 상환 조건이라 해도 이자와 원금을 합해 월 90만 원 정도 불입을 해야 합니다. 소득이 줄어드는 은퇴 후에는 이 금액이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데 이 경우에는 주택담보대출 상환용 주택연금을 받으면 됩니다. 담보대출 상환용 주택연금은 연금대출 한도의 90%를 일시불로 전액 인출해서 이미 근저당 설정된 대출을 갚아버리고 남은 자금으로 다달이 연금을 받는 방식입니다. 물론 이 경우 매달 받는 연금은 줄어들겠지만 1억 5천에 대한 원리금 90만 원을 상환할 필요가 없으니 노후 생활에 여유가 생깁니다.
은행 대출금은 못 갚으면 집이 경매로 넘어갈 수도 있는데 평생 그럴 걱정이 없는 겁니다. 집값이 오르면 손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럴 땐 받았던 연금을 상환하고 다시 3년 이후 집값을 재평가받아 재가입하는 것을 고려하면 됩니다. 자식한테 집 한 채는 물려줘야 한다는 관념이 있으면 이것 역시나 행동으로 옮기기 어려운 방법이 됩니다. 세 번째 노후 대비는 투자나 자영업을 시작하기 전에 공부부터 하자는 것입니다. 돈 가진 불인이와 돈 가진 주린이가 가장 위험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부동산 베스트셀러 정모부의 저자이자 부동산 투자자로 잘 알려진 김재수님에 따르면 은퇴자들은 월세를 받을 수 있다는 말에 쉽게 흔들려서 오피스텔과 신도시 상가를 준비 없이 투자하는 경우가 많고 그 지역 개발호재 소식 하나만 듣고 땅을 무작정 사고 보는 안타까운 사례가 지금도 여전히 매우 많다고 합니다. 은퇴 이전에 공부가 안 되어 있다면 은퇴 후라도 늦지 않으니 1, 2년 부동산과 금융 공부에서 지식을 쌓는다면 안전하게 투자할 곳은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에서 퇴직연금 감독 업무를 담당하던 서승용님의 미국 배당주 투자지도에는 은퇴자들을 위한 고정배당 우선주에 대한 소개가 상세히 나와 있는데 주식은 두렵고 은행예금 이자는 만족할 수 없는 은퇴자들에게 매우 적합한 상품입니다. 고정배당 우선주란 투표권은 없는 대신에 보통주 주주들보다 배당에서 우선하는 권리가 있는 주식을 가리키는 말이고 액면 $25 가격으로 회사에서 다시 사들이는 주식이기 때문에 $25 이하로 떨어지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게다가 기업의 배당 능력은 주가와는 전혀 상관이 없고 좋은 배당주들은 어려운 환경에서도 꾸준히 배당을 하고 있으며 실제로 미국의 많은 기업들은 매년 배당률을 높이고 있습니다. 주가의 등락이 해소되고 다시 오르기 시작하면 주가 수익과 배당 수익을 동시에 얻을 수가 있으므로 주식 가격 이상의 배당을 이미 받고도 주식 가격은 가격대로 오른 경우도 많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요인으로 일시 하락했다면 사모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도 여전히 개별 회사 우선주를 사는 것이 걱정된다면 고정배당 우선주 ETF도 대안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고정배당 우선주는 마치 비밀병기와 같다고 월스트리트저널 역시 전하고 있습니다. 같은 액수의 돈을 들고 내가 잘 알지 못하는 지역의 오피스텔이나 상가를 사서 월세를 받을지, 우리 동네에서 경험도 없이 가게를 차릴지, 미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기업에 투자하고 이익금을 받을지 결정하는데 참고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은퇴 후 적정한 생활비는 과연 얼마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중산층으로 살려면 월 300만 원이 필요하다, 500만 원이 필요하다 매스컴에서 말들이 많지만 그런 말들은 나의 불안감만 가중시킬 뿐입니다. 그래서 노후 대비 네 번째는 적당한 생활비라는 건 없다는 걸 알고 내 소득 수준에 맞춰서 살아낸다는 마음가짐입니다. 도심에서 노부부가 소형 아파트에 살 경우 반드시 필요한 비용을 보겠습니다. 전기료 7만원, 냉난방비 5만원, 핸드폰 5만원, 수도 2만원, 건강보험료와 의료비 15만원, 각종 제세공과금 5만원, 실비보험료 5만원, 교통비 15만원, 관리비 10만원, 각종 행사비 20만원, 식비 80만원, 의복비 10만원, 예비비 10만원. 이렇게 꼭 필요한 돈은 190만원 정도입니다. 즉 190만원만 있어도 남한테 아쉬운 소리는 안 하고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도심을 벗어나 외곽에서 작은 텃밭이라도 가꾸고 살면 식비와 주거비가 줄어드니 100만원으로도 충분한 겁니다.
거기에 더하여 보건복지부 기초연금 홈페이지에 가면 내가 얼마 정도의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조회할 수 있습니다. 중위 70% 이하의 65세 가정은 혜택을 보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에 혜택을 보는 경우가 대다수일 겁니다. 박경옥의 책 오늘 남편이 퇴직했어요에는 가장의 은퇴를 대비하지 못한 가족이 겪는 방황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대기업 임원이었던 남편은 이전 직장에서 받던 급여와 대우 수준에서 눈높이를 낮추지 못해서 번번이 재취업에 실패하고, 부인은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이전에 쓰던 씀씀이를 줄이지 못하니 은퇴 2년 만에 퇴직금은 바닥이 드러납니다. 1,000원 2,000원이 소중해지는 겨울의 한복판에 서서야 부부는 현실을 직시한 뒤에 남편은 택배회사 물류창고에서 분류작업을 시작하고, 부인은 줄어든 소득에 맞추어 큰 아파트를 떠나 17평 작은 빌라로 이사하고 생활비도 반으로 줄이며 복지센터 강사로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언뜻 듣기에는 이제 그럼 불행하겠다고 생각이 들지만 저자는 가장의 은퇴를 계기로 자기개발을 시작할 수 있었고, 남편도 일과 배움을 지속함으로써 이전보다 더 온돌방처럼 따뜻한 부부만의 노후 생활을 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결국 누가 정해주는 생활비 기준 같은 것은 없고 내 소득에 맞추어 살아가겠다고 마음먹는 것이 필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불행은 남과의 쓸데없는 비교에서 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으로 은퇴해서 어디에 살아야 하고 어떤 직업을 가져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노후 대비 다섯 번째는 주거지로 전원주택은 깊이 고민해봐야 하며 직장은 나의 재능과 시간을 남을 돕는 데 쓰겠다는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먼저 어디에 살아야 하나를 생각 중이라면 전원주택과 타운하우스는 깊이 고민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전원생활 10년차 5년차이신 분들 경험을 들어보면 먼저 월세로 1년 정도 전원주택에 살아보고 전원생활을 결정하는 것이 가장 현명해 보입니다. 해보기 전엔 나에게 전원생활이 맞는지 안 맞는지 알 길이 없고, 도심의 아파트를 덜컥 팔아버리면 올라버린 아파트값 때문에 다시 도심으로 들어오지 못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타운하우스 역시 수려한 외관과는 달리 아파트 층간소음 정도는 명함도 내밀 수 없는 이웃집 소음으로 힘든 경우가 많고, 마을 공동체 성향이 짙어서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중요한 분들은 맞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도심에 집이 한 채 있고 세컨하우스 정도로 이용한다면 가장 좋겠지만 양자택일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반드시 사계절을 미리 경험해 볼 것을 권해드립니다. 어떤 직업을 가져야 하는가 생각 중이라면 노후 설계 전문가들의 눈높이를 대폭 낮추라는 말을 새겨들어서 내가 다니던 회사 건물의 경비도 흔쾌히 설 수 있는 마음가짐도 가져야겠지만 기꺼이 내 재능과 시간을 남을 돕는 데 쓰겠다는 마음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의 지인은 자격증은 없지만 젊은 노인이 더 늙은 노인을 보살피는 노노케어 직종으로 파트타임 50만원 보수를 받고 일을 시작했는데 지금은 그 요양원의 할아버지와 할머니들이 너무 좋아하셔서 대체 불가능한 직원이 되었습니다. 퇴직 후의 일자리는 큰 회사에 공개적으로 이력서를 내어서 취업하는 경우보다는 지인들을 통해서 소개받을 가능성이 더 큰 것 같습니다.
내가 현직에 있을 때 밥 한 끼 더 사고 어려울 때 따뜻한 말이라도 건넸던 사람들이 나의 은퇴 후에 작은 도움의 인적 네트워크가 되는 경우를 볼 때 은퇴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네 세상사 모든 바탕에 인간관계가 중요함을 다시 느끼게 됩니다. 끝으로 노후 대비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대책을 요약해보면, 첫째, 성인이 된 자녀와 관계 설정을 잘하기, 둘째, 주택연금 제도를 잘 활용하기, 셋째, 부동산과 금융 공부를 하기, 넷째, 내 소득 수준에 맞추어서 살아내겠다는 마음가짐 갖기, 그리고 마지막 전원주택과 재취업까지 이렇게 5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가족을 위해 수십 년 애쓰며 고생하셨는데 현명하게 은퇴 준비까지 잘 하셔서 모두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